하나님 말씀 봅니다. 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14장 16절에서 23절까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14장 16절에서 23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베냐민 기브아에 있는 사울의 파수꾼이 바라본즉 허다한 블레셋 사람들이 무너져 이리저리 흩어지더라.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에게 이르되 우리에게서 누가 나갔는지 점호하여 보라 하여 점호한즉 요나단과 그의 무기를 든 자가 없어졌더라. 사울이 아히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궤를 이리로 가져오라 하니 그때 하나님의 궤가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있음이니라. 사울이 제사장에게 말할 때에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 소동이 점점 더한지라. 사울이 제사장에게 이르되 네 손을 거두라 하고 사울과 그와 함께한 모든 백성이 모여 전장에서 가서 본즉 블레셋 사람들이 각각 칼로 자기의 동무들을 침으로 크게 혼란하였더라. 전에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하던 히브리 사람이 사방에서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진영에 들어왔더니 그들이 돌이켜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한 이스라엘 사람들과 합하였고 에브라임 산지에 숨었던 이스라엘 모든 사람도 블레셋 사람들이 도망함을 듣고 싸우러 나와서 그들을 추격하였더라. 여호와께서 그날에 이스라엘을 구원하심으로 전쟁이 벧아웬을 지나니라. 아멘. 예, 지난주에는 앞에 그 15절까지를 통해서 요나단과 그의 무기를 든 자가 믿음의 결단을 하고 블레셋 진영에 들어가서 20여 명가량을 죽였을 때 블레셋 사람 진영에 큰 두려움이 임하고 땅도 흔들리고 큰 떨림이 임했던 그 장면까지 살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에 힘을 얻은 이스라엘 군대가 믹마스 전투에서 블레셋에 대해 큰 승리를 거두는 이런 내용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어떤 과정을 통해 그런 승리를 거뒀는지 보시면 이렇게 요나단과 그의 무기든 자로 인해서 블레셋 진영 내에 큰 떨림이 있자 베냐민의 기브아에 있던 사울의 파수꾼이 그것을 봅니다. 그가 보니 허다한 블레셋 사람들이 무너져서 이리저리 흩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된 거죠. 한편 이렇게 이 기브아에 머물러서 파수꾼의 보고를 기다리고 있는 이 사울의 이 모습은 앞에 계속해서 요나단의 모습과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펴봤듯이 사울은 이 전쟁에서 계속적으로 이 수동적인 그런 모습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다른 백성들처럼 블레셋의 그 어마어마한 숫자의 그 군대를 보고 떨고 또 전쟁의 자리에서 멀리 떨어져 있고 겨우 군대의 숫자만 세고 있는 그런 모습만 보여주고 있을 뿐입니다. 이에 비해서 요나단은 블레셋 군대, 블레셋의 그 수비대를 먼저 선제 공격하고 또 이렇게 블레셋 진영에 단 칼 한 자루 가지고 두 명이 넘어가서 이 블레셋 진영에 들어가서 그렇게 전쟁을 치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계속해서 사무엘서 저자는 사울이 이 이스라엘의 구원자로서 적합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이런 어떤 세밀한 이런 모습들을 통해서 계속 독자들에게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말 성경에는 이 번역을 생략했지만 허다한 블레셋 사람들이 무너져 내린다라고 할 때 그 앞에 보라라고 하는 그런 단어가 있습니다. 이 사울의 그 파수꾼이 보았을 때 이 블레셋 군대가 해변에 모래같이 많다라고 했는데 그 어마어마한 숫자의 사람들이 이리저리 막 흩어지고 정신없이 서로를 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는 것은 그에게 놀라움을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는 그런 광경이었을 것입니다. 한편 여기서 무너졌다라고 할 때 이것은 어떤 대오가 무너졌다, 흩어졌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마음이 녹아내렸다 이런 의미입니다. 따라서 이 16절에 있는 이 블레셋 군대의 이 모습은 하나님의 그런 초자연적인 개입으로 인해서 그들의 마음이 막 녹아내려서 혼비백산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렇게 파수꾼으로부터 블레셋 진영에서 벌어지는 일을 보고받은 사울은 자기와 함께한 백성에게 우리 중에서 누가 나가든지 점호해보라 라고 하니까 결과 요나단과 그의 무기든 자 두 명이 나갔다라고 하는 보고를 받습니다. 따라서 이때까지도 이 사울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나단이 그의 무기든 자와 함께 진영에서 나갔다라고 하는 사실을 아직 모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한편 여기서 이 점호한다라고 하는 숫자를 세다 이런 의미인데 이 사울과 관련해서 지금까지 세 차례에 걸쳐서 이 단어가 계속 사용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암몬 족속 나하스 군대와 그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 이스라엘의 그 군대를 소집했을 때 그때 모였던 숫자가 33만이었는데 그때 그 군대 숫자를 셌다라고 할 때도 똑같은 단어가 사용됩니다.
근데 처음 사용되었을 때, 이 점호한다라는 단어가 처음 사용되었을 때는 사울이 승리를 거둘 것과 관련해서 그 단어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 똑같은 단어가 두 번째 사용되었는데 이때는 사울이 드려서는 안 되는 제사를 대제사장을 대신해서 드린 그 일을 한 후에 백성들의 숫자를 세보니 600명이었다. 600명가량이었다. 이렇게 말할 때 똑같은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서 세 번째 이렇게 사용되고 있다. 이렇게 사용되고 있는데 이 사무엘서 저자는 이 똑같은 동사를 계속 반복해서 사용하는 것을 통해서 사울이 명분상으로는 왕으로서 역할을 하고 있지만 이 단어를 다른 상황에서 사용하고 있어서 사울이 높은 위치에서 점점 그의 그런 이스라엘 내에서 또는 그의 영적인 그런 위상이 점점 이렇게 하락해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서로 다른 상황에서 이 똑같은 단어를 사용하는 것을 통해 그렇게 독자들에게 암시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여기 우리말 성경이 또 여기서 번역도 생략하고 있는데 요나단과 그 앞에 보라라고 하는 단어가 또 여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점호해 봤더니 보라, 요나단과 그의 무기든 자가 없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그 사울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보기에는 굉장히 놀라운 일이었단 말이죠. 그 해변에 모래같이 많은 그런 군대를 보고 다 굴로 숲으로 막 웅덩이로 다 숨고 요단강 건너까지 넘어간 그런 사람들이 대다수인데 남아있는 600명가량의 사람들, 요나단이 데리고 온 그 1000명의 수비들도 있었겠지만 그 소수의 사람들이 감히 그 블레셋과 전쟁을 치를 엄두를 내고 있지 못한 상황인데 요나단과 이 수비대가 그 무기든 자가 블레셋 그 이스라엘 군대에서 빠져나가서 블레셋 군대에 지금 막 자중지란이 일어나고 있는 이 일의 빌미를 제공하는 그런 일을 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이렇게 깜짝 놀랐단 말이죠. 결국 이것을 통해서 사무엘서 저자가 계속 말해주고 싶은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 전쟁에서 사울이 이 전쟁에서 승리에 사울은 아무런 기여도 하지 못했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렇게 요나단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런 이스라엘의 구원을 이루시는 이런 것을 통해서 신정국가인 이스라엘이 인간 왕이나 백성에 의해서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이 당신의 그런 신실한 일꾼을 사용하심으로 유지되는 그런 신적인 공동체라고 하는 것을 계속 보여주고 싶은 것입니다.
그러자 사울은 제사장 아히야에게 하나님의 궤를 가져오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궤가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있었다 이렇게 부연 설명하고 있는데, 이 사울이 하나님의 궤를 가져오라고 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묻기 위한 것일 겁니다. 이 블레셋 군대를 우리가 내려가서 칠까요 말까요? 이런 걸 묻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이죠. 사실 그것을 묻는 것 자체가 지금 시의적절하지 않습니다. 뒤에서도 계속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영적으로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렇게 단절되고 영적으로 무뎌지니까 그런 감각이 없는 거죠. 지금은 당장 쳐들어가야 될 그런 상황인데 여기서 좀 시간을 지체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한편 여기서 사울이 여호와의 궤를 가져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뜻을 묻기 위해서 그렇게 여호와의 궤를 가져오라 했을 거란 말이죠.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의 전례에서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은 이 대제사장이 입는 에봇, 그 에봇의 그 흉패 안에 있는 우림과 둠밈이라고 하는 이 주사위와 같은 이것을 사용해서 하나님의 뜻을 묻곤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70인경 같은 경우는 하나님의 궤가 그 자리에 있지 않고 이건 아마 에봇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 하나님의 궤를 에봇으로 이렇게 바꿔서 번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뒤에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그 하나님의 궤가 있었다 이 부분 아예 번역을 하지 않습니다. 근데 에봇을 가져오라라고 하는 것은 그 70인경에 따라서 에봇을 가져오라 이 얘기는 이미 아히야가 에봇을 입고 있는데 그걸 가져오라라고 말하고 뒤에서도 네 손을 거두라 이렇게 말하는 것과 서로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실제로 여호와의 궤가 거기에 있었고 그걸 가져오라 이렇게 말을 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게 보는 것이 타당해 보여요. 그래서 결국 사무엘서 저자가 말하고 싶은 것은 이미 앞에 그 4장에서 사무엘상 4장에서 아벡 전투에서의 1차 전쟁에서 실패하자 이스라엘 장로들이 여호와의 궤를 가져오면 그런 승리를 거둘 것이다라고 하는 그런 미신적인 그런 생각에서 여호와의 궤를 그렇게 사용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사울이 지금 다시 그것을 재현하고 있는 것을 이렇게 고발하는 것을 통해 이 사울이 그 사울의 그런 어리석음을 밝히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 타당해 보입니다. 사울이 이렇게 아히야에게 하나님의 궤를 가져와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자 했지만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의 소동이 점점 더 심해지자 사울은 제사장의 손을 거두라 라고 말을 합니다.
이런 모습도 사울의 어떤 기회주의적인 그런 신앙의 모습 또는 기복주의적인 그런 신앙의 모습 형태를 고발하고 있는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위기에 처할 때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다가 그 문제가 해결되면 하나님을 더 이상 찾지 않는 이런 모습의 전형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것은 그래서 블레셋 진영의 소동이 점점 커지자 사울은 하나님의 뜻을 묻기를 중단하고 군사들을 모아서 블레셋 진영으로 쳐들어갑니다. 그리고 그가 본 것은 너무나 놀라운 모습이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블레셋 사람들이 칼로 서로를 쳐서 죽이고 있는 그런 모습을 그가 목격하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이 블레셋 사람들이 서로를 막 칼로 쳐서 죽이는 이런 일들은 앞에서 이 요나단의 공격과 그에 따라 하나님의 그런 그 하나님이 임하게 하신 그런 큰 떨림, 그리고 땅이 진동하는 지진이죠, 결국. 이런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개입으로 인해서 블레셋 사람들의 마음이 녹아내리고 그냥 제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실제로 이런 일들이 이 사사기 때도 보면 이 기드온 때 미디안 군대가 그런 일들을, 그런 미디안 군대 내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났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통해서 결국 블레셋 사람들이 서로를 쳐서 죽이면서 이 엄청난 그런 자중진란 일이 일어나고 그런 어떤 혼란상이 초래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적으로 보면, 상식적으로 보면 이스라엘 군대와 블레셋 군대와 이 싸움은 이미 결정이 난 거예요. 그런데 여호와께서 개입하시자 이런 놀라운 말도 안 되는 그런 초자연적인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사례들을 성경은 우리에게 수차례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결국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 안에 있는 죄와 우리 밖에 있는 세상과 이 사탄과의 그런 싸움에서 우리가 중과 부적처럼 느껴지고 아무런 그런 것을 할 수 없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수시로 보게 되는데, 여호와께서 그 상황에 개입하시면 모든 것들이 인간적으로는 도무지 가능하지 않았던 일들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한 사람의 구원의 문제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계속 지금 마음에 부담을 갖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일들을 하나님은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이렇게 블레셋 군대가 서로 자중지란을 일으키면서 서로를 죽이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자 또 다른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데, 그것은 블레셋 진영에 있었던 히브리 사람들이 이제 그 블레셋 군대에서 나와서 이스라엘 군대와 합류하는 일이었습니다. 당시 이 이스라엘이 블레셋의 압제를 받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일단의 사람들이 이 블레셋 군대로 끌려가서 이 동족들과의 전쟁에 그렇게 억지로 끌려왔던 그런 모습이었던 것으로 우리가 유추할 수 있습니다. 뒤에서 이제 다윗도 이 시글락 공동체에 살 때 사울과 전쟁을 벌일 때 그때 블레셋 군대와 같이 합류해서 이렇게 전쟁에 동참하지 않습니까? 다윗은 뭐 끌려온 것은 아니지만 그런 것처럼 그런 일들이 지금 여기서 이렇게 벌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블레셋 군대에서 그런 자중지란이 일어나자 이 사람들이 기회를 봐서 이제 이스라엘 군대와 합류를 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이에 더해서 에브라임 산지에 숨었던 이스라엘 모든 사람도 블레셋 사람들이 도망치는 것을 보고 사울과 요나단과 이스라엘 군대에 합류를 해서 이 무리들이 이제 이 블레셋 도망치고 있는 블레셋 군대를 쫓아가서 그 전쟁이 벧아웬까지 이르게 되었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날 큰 승리를 거두게 되었는데 이 23절에서 사무엘서 저자는 이스라엘이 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된 원인을 여호와께서 그날에 이스라엘을 구원하심으로 전쟁이 벧아웬을 지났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즉 그날의 승리는 여호와로 말미암은 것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분명히 요나단에 의해서 이 전쟁이 시작이 되었고 또 블레셋 군대 안에 끌려왔던 히브리 사람들이 또 이스라엘 군대와 합류하고 도망쳤던 이 이스라엘 군대들이 다시 합류해가지고 블레셋 군대를 물리쳐서 큰 승리를 거두긴 했지만 그것의 궁극적인 원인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블레셋 군대에게 이 초자연적으로 개입을 하셔서 그들의 마음이 녹아내리고 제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그런 자중지란을 일으켜서 서로를 죽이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기 때문에 이 전쟁이 승리를 거둘 수 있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이 사무엘서 저자는 이 전쟁에서 이 사울이 보여준 이런 모습을 통해서 그가 신분주의적인 왕이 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는 늘 수동적이었죠. 뒷자리에 머물러 있었고 군대의 숫자를 셀 뿐이었고 지금 전쟁에 지금 빨리 쳐들어가서 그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되는데 거기서 미적거리면서 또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라고 하면서 미신적인 방식으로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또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하나님의 이 제사를 드린 것도 포함된 것이죠. 그래서 이런 일련의 모습들을 통해서 왜 이 사울을 대신해서 다윗을 하나님이 왕으로 세우실 수밖에 없는가라고 하는 그런 근거들을 계속 그렇게 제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앞에서도 결론적으로 오늘 본문과 관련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전쟁이 분명히 요나단을 비롯해서 이 블레셋 군대에 끌려왔던 히브리 사람들, 그리고 도망쳤던 이스라엘 군대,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이 사람들이 전쟁에 그렇게 각자 역할을 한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전쟁의 승리의 원인이 여호와께서 구원하신 결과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서 우리에게 중요한 사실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누가복음 17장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밖에 나가서 들에 나가서 하루 종일 수고하고 온 종이 집에 와가지고 주인으로부터 어떤 그 수고했으니 이제 쉬고 내가 너를 대신해서 식사 준비를 하마, 이렇게 하지 않고 그 종이 그렇게 들어와가지고 또 그 주인을 위해서 식사를 준비하고 다 한 후에 나는 다만 난 무익한 종이다 하면서 나는 다만 내가 할 일을 했을 뿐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우리가 분명히 이 땅을 살아가면서 주님을 위해서 수고하고 인내하고 싸우고 이런 어떤 고독함을 견뎌내고 한 이런 일들이 있지만 그 싸움에, 이 모든 싸움의 소리가 살아남고 살아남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을 위한 어떤 삶의 열매들을 맺히는 그것의 그 궁극적인 원인은 하나님께 있다라고 하는 이런 신앙 고백이 우리에게 요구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 본문에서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는 주님을 위해서 우리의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직장에서 또는 가정에서 각자의 역할들을 해나갈 것이고 그 하루의 삶 속에서 우리는 우리 앞에 펼쳐지고 있는 여러 가지 상황들, 이 이스라엘 군대가 해변의 모래와 같이 많은 이 블레셋 군대 앞에서 두려워 떨고 그 상황을 직면하지 않고 도망치고 싶은 그런 현실, 그런 모습과 같이 우리 현실이 너무 버겁고 무거워서 직면하고 싶지 않고 도무지 어떤 승리의 가능성이 보이지 않는 그 삶을 우리가 맞닥뜨리고 싸워 나가야 합니다. 염려와 근심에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우리가 짓눌리지 않고 싸워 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 싸움이 승리의 원인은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그것을 통해서만 우리가 이 하루의 삶 속에서도 우리가 삶의 무게에 짓눌리지 않고 승리를 할 수 있는 궁극적인 원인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오늘도 기도 가운데 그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우리의 삶이 혼자서 하는 싸움이 아닌 것을 드러내 주시기를 구하는 그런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블레셋의 그 허다한 군대를 보고 혼비백산에서 도망치고 숨었던 이스라엘이 이제 정반대로 블레셋 군대가 혼비백산에서 그렇게 자중지란을 일으키고 결국 그렇게 도망쳤던 이스라엘이 그 블레셋 군대를 물리치는 이 장면을 살펴보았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전쟁에 개입하시는 것을 통해서, 그래서 그 전쟁이 여호와의 전쟁이 됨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승리를 거둘 수 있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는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우리가 직면해야 될 그런 싸움이 우리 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해변의 모래와 같이 많은 블레셋 군대 앞에서 그렇게 위축되고 두려워 떨고 오금이 저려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그저 숨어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의 이스라엘처럼 우리가 이 하루도 직면해야 될 문제들이 우리를 오금을 저리게 하고 피하고 싶고 도망치고 싶은 도무지 승산의 가능성이 보이지 않는 그런 하루이지만 여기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기대할 수 없었던 그런 승리도 가능한 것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이 아침에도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나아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그래서 하루를 마치고 났을 때는 우리가 이 아침의 첫 출발보다도 하나님이 주신 그런 승리를 인해서 감사함으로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복된 한 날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기도 가운데 우리를 만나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